이번에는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가득한 시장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 서민들의 주머니 사정에 딱 맞게 음식 가격의 거품을 뺐다고 합니다. 자, 이곳에서는요. 혼자서라도 이 족발을 맛있고 푸짐하고 그리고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훈훈한 인정이 넘치는 시장 안에 있는 족발집 함께 만나보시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여기가 족발 천국. 전국 입맛 사로잡은 블루오션 시장표 왕족발.
세계에서 최고 좋은 상품으로 맛있게 삶았습니다.
서민의 친구 야식계 강자 웰빙 요리의 선구자.
최고, 최고. 콜라겐 최고.
가격 맛 건강 뭐 하나 빠질 게 없다. 쫄깃쫄깃 고소하고 푸짐한 족발 드시러 함께 갑시다. 다양한 먹을거리가 가득한 시장 안, 그중에서도 모락모락 고소한 냄새 풍기는 곳을 찾아가 봤더니 윤기가 잘잘 흐르는 족발 발견. 시장표 족발의 최고봉. 사장님, 어떻게 만들게 <laughs> 됐습니까 이거? 예?
그 직장생활을 한 이십 년 하다가 갑자기 이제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다가 우연찮게 그 와이프 아시는 분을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냥 음식에 라면도 원래 못 끓였는데 그냥 족발에 한, 한 달 정도 배우고 시작을 했습니다.
얼리지 않은 생족, 보기만 해도 신선함이 살아있다. 붉고 토실토실한 살집이 꽉꽉 들어차 있는데 가게 운영에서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이 신선한 생족 확보.
사이에 있는 피를 잘 빼야 족발 육질이 좋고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칼집 내는 거는 어때요? 사장님이 개발하신 그런.
뭐 나름대로 개발했다고 봐야죠.
족발 손질에도 기술이 필요하다. 칼집을 잘 내야 피가 잘 빠진다는데 생족에서 피가 잘 빠져야 육질에서 비린내가 안 나고 맛있다는 말씀. 이런 노하우 하루아침에 얻는 것이 아니다. 자, 이제 생족을 깔끔하게 다듬었으니 이번엔 한약재 배합에 들어가는데 깔끔한 맛을 위해 여러 가지 한약재를 섞는 것보다 몇 가지에 집중하는 것, 이것이 사장님만의 비법이란다.
이거 지금 뭐 많이 넣으신 것 같은데 뭐 뭐 들어간 거예요?
어, 감초하고 계피, 당귀, 정향 이런 그 사람 몸에 좋은 거 위주로 해서 우리는 재료를 씁니다. 예.
아, 근데 다른 저기 뭐야 족발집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게 엄청 많은데 좀 간단한 것 같은데 여기는?
간단하게 맛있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불필요하게 많이 넣어봐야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해보니까. 예.
아, 아 그럼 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족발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육수통에, 그러니까 종물에 들어가서 불 조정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약재는 뭐 약재는 약재대로 뭐 들어가지만 또 불 조절이 얼마나 또 잘해야 되냐에 따라 족발의 맛이 좌우되는 건가 보네요.
그렇죠. 예. 그 외에는 뭐 일반적으로 그냥 똑같이 그냥 하고 있습니다. 예.
족발의 맛을 살려주는 육수, 이 육수가 얼마나 맛있느냐에 따라 족발의 생명이 갈리는데, 그래서 족발집 육수는 보물 일 호다.
사장님 지금 그 오랫동안 지금 기다리신 것 같은데 얼마나 기다리셔야 되는 거야? 족발을 넣고?
뭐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이렇게 푹 삶습니다.
아,
삶아야지 고기 맛이 나고, 또 사과를 잘 우려내야 돼요.
아,
사과를 우려내지 않으면은 족발 맛이 없습니다.
네. 아, 그 지금 한 네 시간 더 넘게 지난 것 같은데?
뭐 세, 네 시간 정도 됐어요.
아, 예.
예, 이제 꺼내야 되겠죠, 뭐, 고기를.
와, 한번 좀 보여주세요. 꺼내는 거 좀 어떻게.
예.
와! 네 시간 동안 육수에서 샤워하고 나온 족발, 그야말로 윤기가 쫘르르르르르
예. 어.
아, 색깔이 장난이 아닌데요?
제대로 맛이 꽉 들어찼는데, 사장님 어때요?
예, 참 이쁘게 나오죠?
네.
이만하면 자, 잘 나온 거요?
이렇게, 이런 고기에 신선도가 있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잘 나오는 겁니다.
에? 이것이 깔끔한 맛을 자랑하는 장수표 왕족발. 일렬로 맞춰서 누운 그 폼새도 당당해 보이는데, 이 족발을 만들기 위해 우리 사장님은 그렇게 노력했나 보다. 족발 장사 시작한 후부터 하루도 거르지 않은 장사 철칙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일단 뭐 세 가지를 나는 모토로 해서 시작을 했어요. 일단 퀄리티, 품질, 맛이죠. 맛이 일단 좋아야 뭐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고, 그 다음에 친절, 그 다음에 깨끗한 환경, 뭐 이런 부분이 잘 되어야 가게가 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그 세 개를 아직까지도 잊어버리지도 않고, 어, 친절하고, 그 다음에 맛을 내고, 그 다음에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는 그런 부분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족발 나오는 시간은 어찌 그리 딱딱 아는지 구수한 냄새에 따라서 온 손님들도 벌써 인산인해를 이뤘다.
이 족발이 이게 아주 맛있습니다. 이게 콜라겐이 있어갖고 삼겹살이나 이런 거보다 이 저기 껍질 이쪽 부분하고 이, 이, 이 뼈에 붙어 있는 살이 진짜 좋은 겁니다. 이게 그 콜라겐이라 그 성형에도 좋고, 오히려 성형 수술하는 것보다 이, 이걸 먹는 게 얼굴에 더 좋습니다. 아, 이거 끝내줍니다. 예. 최고, 최고. 콜라겐 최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족발이야말로 손님들에겐 달콤한 유혹. 냄새만 맡아도 침이 그냥 고이는 통에 지갑이 그냥 열린다.
그 김이 무럭무럭 나는 그거 먹으니까 진짜 처음으로 오늘 그 저기 일부러 내가 그 김이 나서 일부러 들어왔어요.
잘 드,
저 아까기보다는 바로 삶아하고 나오는 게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공기밥 천 거에 다.
잘 먹어갑니다. 사장님 건강하십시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다시 들어가세요.
예.
손님분들이 이렇게 가시면서 인사하시고 하시는데, 예, 어떠세요? 이렇게 손님분들이 이렇게 인사하고 가실 때마다?
아유, 그냥 맛있게 먹었다면은 나로서 최고의 영광이죠, 항상 매일.
어,
뭐 그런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러는데, 하여튼 요리사가 맛있게 잘 삶아서 고객들한테 맛있게 공급하는 게 최고의 뭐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어. 뭐 그런 차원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사장님이 한창 바쁠 시간, 족발 썰랴 배달하랴 바쁘다 바빠. 저렴한 가격으로 맛볼 수 있는 미니족부터 살코기가 풍부한 왕족발까지 다양한 메뉴 구성으로 손님들이 더 좋아한다는데요. <laughs> 역시 족발의 달인답습니다.
아, 사장님, 이거 배달도 항상 직접 하시는 건가요?
네, 직접 배달하고 있습니다.
아, 안 힘드세요?
뭐 그냥 하는 일이니까 뭐 계속 해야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반갑습니다.
아유, 항상 자주 시키다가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사장님의 정성이 고스란히 들어간 족발, 손님들도 아는지 야무지게 푸짐하게 드시네요. 아우, 진짜 맛있겠다. 동네에 하나쯤 다 있는 족발집이지만 꼭 이 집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선생님, 여기 자주 시켜 드세요?
네.
왜, 왜 여기서 자주 시켜 드세요?
음, 음식을 만드시는 분이 내외간 부부분이 심성이 되게 고우세요.
아,
예, 그런 분들이 음식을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식도 굉장히 곱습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아, 아, 제일 좋은 말씀.
예.
네.
장우족발 많이 해주세요!
저희들은 뭐 광고를 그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 특별히 하는 건 없고 오로지 only 배달의 민족만 통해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주중은 뭐 한 다섯 건 정도, 여섯 건 정도 뜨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열 건 이상 이렇게 어플이 배달의 민족에서 콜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어, 고기 물량이 딸려다 보니까 그분들이 다 이렇게 배달을 못 해내고 어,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못 참겠다 깨꼬리 깨꼬리. 참다 못한 김 피디 드디어 족발 앞에 앉았는데, 내가 먹방의 진수를 보여주마. 아, 이봐 김 피디, 에, 혼자만 먹지 말고 다음에는 한 접시 좀 싸워봐. 나 그래야 저기 녹음할 거요. 어?
또 여기서 또 유명한 게 미니족.
그러니까 형님 입관비만 한 칠, 사백
아, 민족도 그렇죠.
네, 미니족이 또 여기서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갖고
예.
입관비만 그래갖고 그래갖고
이것도 굉장히 여기 손님분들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것도 분명히 맛이, 네?
음, 예.
이렇게 모임 있잖아. 네.
그 일감이 더, 더 쫄깃쫄깃하고 착용감이 좋죠.
이게 왕족이라 그러나요?
예.
네, 왕족에서 진짜 이것도 차별화된 맛이야. 진짜 차별화된 맛.
그렇죠.
네.
살코기하고 미조하고 또, 또 다른 맛이 나오죠.
네. 이게 또 이 비계하고 조화가 비율이 잘 돼 있어요.
예.
우유족이.
예.
한약재를 적게 넣은 깔끔한 맛 덕분에 한 끼 식사로도 안주로도 남녀노소 누구에게 사랑받는다. 많은 시행착오와 노력 끝에 서민들 입맛에 딱 맞는 족발을 찾았는데, 사장님, 앞으로의 계획은 뭡니까?
좀 맛있게, 족발을 맛있게 좀 더 삶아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대박이 좀 났으면 좋겠습니다. 매출도 좀 많이 좀 껑충 뛰어가지고 대박 나는 집으로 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사장님의 인생과 손맛이 담겨있는 곳, 손님들의 마음이 담겨있는 곳, 작은 가게 안에도 사연은 있다. 소시민들의 공간, 시장 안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푸짐한 맛 왕족발. 오늘 이곳에서 삶의 고단함을 풀어내고 따뜻한 인심으로 가득 채우는 것은 어떨까?
일 인 가구의 폭발적인 증가로 이 자영업의 구조도 바뀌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일 인 가구 산업의 부흥 뒤에는 이 외로움이라는 그림자도 조금씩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작은 영웅들답게 혼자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언제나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작은 영웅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더욱 행복한 사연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